우성인 연락 오냐 요즘에? 이거 뭐 민감한 얘기인가? 근데 너랑 끝을 봐버리려는 선수도 몇 있잖아. 말고.
은가누랑 아마 한번 해봐, 해봐야겠네요, 그러면.
아우.
경영. 어, 형님.
해준아 오늘 고기 좀 먹자.
아, 고맙습니다.
너 요즘 보니까 어, 살 빠졌어 많이. 요즘 뭐 어떻게 지내고 있는 거야?
시합 끝나고 격투기 선수 외에 또 제가 배우 활동도 하고 있으니까 또 이것저것 이제 촬영 많이 나가보려고 이제 하고 있는데 몇, 몇 개, 몇 가지 촬영은 또 갔다 왔는데 아직은 이제 생각보다 캐스팅이 잘 안 돼서 열심히 분발하고 있습니다.
아 요즘에 힘들어. 영화 시장도 너무 많이 침체돼 있고.
예, 예. 예.
그리고 얼마나 돈 또 골랐길래 뭐 시합하고 뭐 촬영하고 뭐 뭐 이거 얼마나 좋아하길래 그래. 그냥 열심히 사는 거지.
예, 예, 예.
다 두 두 개의 꿈을 위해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죠.
아니 형 진짜로 블랙컴뱃 디비랑 할 때 형이 너 때문에 정말 많이 찾아보고 업로드한 시간만 기다리고 정말 했었어.
예. 예.
우리가 옛날 딥 때 딥이 대단한 단체잖아. 그치? 아는 사람 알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무제한 그것도 너보다 중량도 훨씬 많은데 나 그렇게 one side하게 이기는 거 보고 나도 솔직히 놀랬어. 그때 뭐 어땠던 거야 그냥? 뭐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레슬링을 하면서 좀 grappling 막아내면 그때 또 타격으로 같이 섞으면서 좀 풀어내려고 했죠. 아니, 생각보다 타이밍이 좋았어. 네.
음, 그러니까 나도 그걸 몇 번 돌려봤는데 이 헤비급에서 그렇게 깔끔히 넘기기가 특히 태클 치기가 쉽지 않잖아.
어렵죠. 다들 밸런스도 좋고.
어. 오, 근데 너가 딱 타이밍 맞춰서 깔끔하게 태클 넣는 거 보고 와, 이건 너가 정말 더 강해졌구나, 형은.
예.
육형TV 구독자분들 이거 알아야 되는 게 이 이런 무제한, 무제한급이나 헤비급에서 태클을 칠 수 있는 선수가 흔치 않아요. 그래서 이제 해준이가 아시아권에서는 상대가 없을 수도 있겠구나. 가야지 더 큰 데로.
격투 선수로 태어나서 미국 한번, 미국 무대 한번 가보는 게 또 꿈이자 이게 목표인 것도 있어가지고.
이거 뭐 민감한 얘기인가? 근데 너랑 끝을 봐버리려는 선수도 몇 있잖아. 말하자면 뭐 지금 뜨거운 황인수라든가 뭐 내가 얼마 전에 잠깐 봤는데 뭐 너랑 한번 하고 싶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
아, 예, 있죠, 있죠, 있죠. 아, 예. 예, 예. 그냥 그 몇 명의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언급을 했는데 음. 결국에는 이제 그 친구도 이제 유에프씨 진출을 꿈꾸더라고요.
근데 왜냐하면 해준아 이건 겸손할 필요 없는 게 너가 현재는 솔직히 우리나라 끝판왕이야.
예.
그러니까 황인수도 팬들이 자꾸 양해준이랑 붙어보는 건 어떠냐는 이런 게 걔도 부담스러운 거야, 솔직한 얘기로. <laughs> 그러니까 너가 거론 안 해도 이렇게 팬들이 자꾸 최강론을 얘기하니까 이제 그게 자연스럽게 뭔가 이제 발언을 하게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너가 어쨌든 뜨거운 감자고 형이 봐서는 체급 불문하면 가장 강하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국내에서는 그때 <laughs> 예전에 동현이 언급했었는데 진짜 붙어보고 싶은 선수 있어?
네.
국내 선수로 일단.
네, 선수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이제 해외 시합 뛰고 싶어요.
감히 얘기하면 해준이가 실력에 비해서 너가 입을 안 털어.
아, 예.
입을 안 터니까 굉장히 강한 선수라는 거는 선수들만 알아. 근데 나는 해준이가 정말 좀, 좀 쇼맨십도 강화시켜가지고, 그러니까 막 하라고, 막 이 털고.
음, 네. <laughs> 제가 그런 기질이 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너는 그러면 해준아, 고기가 좋아, 여자가 좋아?
네.
<laughs> 아유, 그냥 빨리 말해.
이거 너무 고민되는, 이게 고민되는 얘기네.
이거 뭐 남자가 뭐
나 남자인지라 여자 좋죠. 아, 좋죠.
여자가 더 좋아?
아,
어, 이게 정리됐다. 유운동하는 사람들 특, 특성들 있잖아.
아, 그쵸, 그쵸.
음, 고기 좋아하고.
아, 예. 여자 좋아하고. 예.
어, 이거 뭐자?
이게 왜냐면 에너지, 에너지를 많이 쓰는 운동이라서 저희가 이게 남성 호르몬 수치가 많이 올라가요. 이 운동 하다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솔직하네. 아니 근데 모르게 이렇게 진짜 뭐 이게 테스토스테론이 막 뿜는 이런 일들이다 보니까, 야, 우리가 여성 호르몬 돌기 시작하면 끝난 거 아니야.
예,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치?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형이 요즘에 방거리가 흉흉하잖아. 그래서 해준이를 자주 부르고 싶어. 좀 센데 한번.
가리봉동, 대림동 가나요? <laughs>
니나 아니? 바로 그냥.
니네 누군지 아니? 그래서 나 바로 나오죠.
선배님이 보면 좋아하는 선수 있으세요?
네. 프란시스 은가누 선수 진짜, 예, 정말 좋아하는 선수고.
그 이번에 경기 보셨?
맞죠, 맞죠. 아, 너무 멋있어가지고, 아, 나 세계 헤비급 복싱 챔피언을 그렇게 복싱으로 압박하는 경우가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진짜.
어, 엠엠에이 위상을 높였어, 사실상. 예전엔 싫어했거든.
예.
엠엠에이를 이단아라고 막 생각하고 복싱이 주먹으로는 최고다 했는데 이제 그들도 인정하는 거지, 이렇게.
아, 맞아, 맞아.
어. 근데 어떨 것 같아? 은가누랑 너가 정말 해야 돼.
와, 진짜 은가누 앞에 서면 정말 거대한, 아, 이런 철벽, 철벽이 있을 것 같아서, 와, 진짜 이게, 진짜 이게.
해준아, 이 대목에서는 한번 붙고 싶다고 해야 된다. <laughs> 너무 겸손하지 말고.
은가누라, 은가누랑 아마 한번 해봐, 해봐야겠네요, 그러면.
어.
네?
아, 뭘 또 해봐야겠네요가. 제가 이깁니다. 그냥 또라이 얘기 한번 하고. 어, 그래야지. 너 이제 큰 무대 간다고 했잖아.
아, 예, 그렇죠.
이제 마음껏 그냥 말해.
아,
여자친구 사귀고 싶다고도 얘기하고. <laughs> 어? 미국 가고 싶다. 이거 다 본다니까, 은근히.
아, 네.
선배님이 보실 때 형 잘해요.
네. 경영. 어, 형님. <laughs> 갑자기.
고기맛 떨어지는 소리 하네, 갑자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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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잘하시잖아요. 잘하시니까 객관적으로.
입 조심해. 어?
아니, 아니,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형님이 레슬링이랑 grappling 쪽에 약간 이 조예가 많으셔서, 근데 레슬링은 진짜 잘하셨어요. 네.
그럼
입식이요. <laughs> 갑자기.
아, 제, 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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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똑바로 찍어. 어? 그나저나 뭐 우성인 연락 오냐 요즘에?
우성형이요? 그때 그냥 시합하고. 근데 이게 이게 전에 엄태웅, 유우성 막 이런 게 막 서로 막 누가 더 좋고 나쁘고 요런 논의 되게 많이 일어났는데, 반대로 이제 유우성 선수, 어, 우성형 이제 근처에 있던 사람들이 약간, 약간 유우성 선, 선수의 막 실체 막 이런 얘기를 막 많이 유튜브에서 많이 까발리더라고 보니까.
음, 형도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솔직히 격투기도 많이 바꿔놨잖아. 이 종합격투기 시장도 선수와 이런 수련의 경계도 무너졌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고기야 회야.
고기죠. 고기죠. 저희 종합격투기 하는 사람들은 다 고, 더 고기인 것 같아요, 다.
음.
<laughs>
그리고 체육관에서 고기만 사주면 형님이야. 어느 순간에.
네, 맞아요, 맞아요.
알지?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고기 많이 사주던 회원이 어느 순간 세컨 보고 있어. 시합 나갈 때 알지?
아, 맞아, 맞아.
어, 그, 이거 진심이야. 어. 아, 난 진짜 안 묻는 얘기 해줄게. 편하니까. 오늘 해준이 동생이니까.
아, 예, 아, 예, 아.
맨날 뭐 누구랑 붙고 싶냐, 뭐 하냐, 얘도 지겨울 거예요, 솔직히. 이 파이터들이 알잖아. 맨날 묘하게 맨날 그 약간 우리는 붙여야 되니까. 이 파이터 세계엔. 그냥 난 딴 거 물어볼게. 여자친구 마지막으로 사귄 게 언제? 너 모쏠이라는 얘기도 지금 팽배해. 황인수랑 할 거야? 파이트베어 최원준? 뭐 동현이는 이제 포기한 거야?
이제, 이제, 이제.